착하다는 말이 이 세상에서 제일 듣기 싫습니다. 순하고 착하다는 이유로 사람들이 저에게 함부로 할 때가 많거든요. 가끔은 저를 바보 취급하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무시당하는 것만 같아 집에 돌아와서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점점 사람들하고 함께 지내는 것도 귀찮아지고 차라리 혼자 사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마음다짐 TV입니다. 어릴 적부터 너 참 착하구나 하는 말 들어보신 분 많으시죠? 우리 사회에서는 착하고 선한 성품을 지닌 사람을 아주 좋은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내가 남들에게 착하고 선하게 대하는 만큼 그들도 나에게 좋게 대해주면 참 좋으련만, 이런 순한 성향을 역이용해서 이기적으로 굴거나 상처를 주는 사람들은 왜 그리 많은지, 착한 게 과연 세상살이에 좋은 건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몇 번 잘 대해줬다가 상처받게 되면 인간관계를 차단하고 혼자 사는 게 편하지 싶은 마음을 가져보신 분도 많으실 겁니다. 나이 40 넘은 가장이 너무 온순해서 이 친구 저 친구 편의를 다 봐주는 사람이라고 상상해 봅시다. 그 친구가 사정이 안 좋아서 돈 좀 빌려달라는데 어떻게 해 그러면. 어머님께서 홀로 저렇게 지내는데 당신이 참아야지 별 수 있나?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자기가 급한가 보네. 난 다음에 해도 돼. 하며 자기 입속을 차릴 줄 모르는 사람이라면 아마 같이 사는 아내며 자식들, 직장 동료 모두가 답답하고 짜증나서 숨 넘어간다고 하소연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마냥 모든 것이 다 괜찮기만 하겠어요. 빌려준 돈을 받고 싶기도 하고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먼저 했으면 좋겠고 자신에게만 기대는 어머니가 부담스러울 때도 있지요. 심지어 어떤 분은 살다가 쌓이고 쌓이면 어느 순간 대화도 거부하고 똥꼬집을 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힘든 일이 생기면 뒤로 물러나 앉아있으면서 주변 사람이 나 대신 해결해 주길 바라는 회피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하고요. 마음이 건강하게 착한 매력을 풍기는 사람이 되려면 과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장성숙 교수님의 그때그때 가볍게 산다를 통해 착하고 순한 사람들이 존중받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 세상 그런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갖춰야 할 게 한둘이 아니다. 나는 그 중에서도 사람이라면 모름지기 용기를 지녀야 한다고 본다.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저녁에 눈 감을 때까지 순간순간 판단을 내려야 하는 일들이 한둘이 아닌데 용기가 없으면 매 순간이 고역이기 때문이다. 게다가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싫든 좋든 자신의 위치에 따른 구실을 제대로 해야 탈이 적다.
만약 용기가 없어 가정이나 사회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못한다면 제대로 대접받기 어렵다. 가정에서는 배우자가 속이 터진다고 난리를 치거나 아이들도 부모의 권위에 함부로 도전한다. 직장에서도 상사나 동료가 도외시하기 일쑤다. 비정하지만 그것이 인간 사회의 모습이다. 그러므로 삶을 잘 살아가는 데 있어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게 용기, 즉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일이지 싶다. 인생을 제대로 살아가려면 세월에 맞추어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수행할 줄 알아야겠죠. 또한 난관에 맞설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자기 목소리를 낼 줄 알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 용기라는 것이 그래, 내가 용기를 내면서 살았어야 했어 라고 의식한다고 해서 쉽게 길러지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머릿속으로 나에게 필요한 힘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연습을 하고 아, 이렇게 해도 괜찮구나 라는 안전함을 수차례 느끼고 몸으로 체화해야 삶이 변화가 되겠지요. 사실 우리는 역경 그 자체로 힘든 것은 아닐 겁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밖에서 일어나는 실제 사건보다도 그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하는 내 마음속의 불안 때문일 거예요. 우리가 같은 일을 겪어도 어떤 사람은 뭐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의연하게 받아들이고 그럼 난 지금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뭐가 잘못된 거지? 하고 자신을 더 행복하고 안전하게 만들 방법이 무엇인지 찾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어떡해, 큰일 났어 하며 불안에 벌벌 떨고만 있기도 하고요. 이 불안을 잘 이겨내려면 기죽지 않고 배짱을 가지고 있으면 되는데요. 장성숙 교수님은 배포를 갖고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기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렇다면 과연 자기란 무엇이고 자기에 대한 믿음을 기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담에서는 자기를 마음과 동일시한다. 즉 마음의 기본 요소인 감정이나 생각을 자기 자신이라고 여기는 것이다. 그래서 자기에 대한 믿음을 기르기 위해서는 마음, 즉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언제 어디서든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고 본다. 자기를 자유롭게 있는 그대로 당당하게 드러내는 과정을 통해 자신감이 자라난다고 보는 것이다. 이렇게 자신을 자유롭게 드러내는 과정을 거치면서 자신감을 키우면 마침내는 배포가 커지고 더욱 자유로워진다. 선순환을 이루는 것이다. 그러고 보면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힘은 표현의 자유로움에서부터 비롯하는 것이지 싶다. 수진 씨는 전남친 때문에 짜증이 잔뜩 나 있었습니다. 헤어진 지 4개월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자기의 포인트 카드를 쓴다고요. 서로 좋아 죽을 때는 자신의 마일리지 카드를 써서 남친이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으면 좋지 않냐며 키카드 하나를 넘겨주더니 지금은 헤어졌는데도 얌체같이 할인받겠다고 계속 쓴다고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험담을 늘어놓았습니다.
정 싫으면 더 이상 쓰지 말라고 말을 하던가 아니면 포인트 카드를 새로 바꾸든가 하면 되지 않냐고 물었더니 이도저도 싫고 그냥 전남친이 알아서 안 써줬으면 좋겠답니다. 마음은 막 욕을 퍼부어주고 싶은데 하기 싫다고 쪼잔스러운 것 같다고요. 불편한 상황을 만들기는 싫고 상대가 알아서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는다고 투덜거리고 있는 수진 씨도 별반 다르지 않게 이기적인 사람으로 보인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한참을 고민하던 끝에 그녀는 전남친에게 나름의 예의를 갖추어 문자를 보내고 상황 정리를 했다고 해요. 뭐 물론 상대가 알아서 내 마음에 맞게 행동해 준다면 좋겠지만 대부분 표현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얘기해주지도 않은 채 섭섭하다 말해야 하나? 라며 서러워해봤자 서로 오해만 생길 뿐이지요. 힘 있는 자는 서러워할 틈을 남기지 않는다. 아무런 미련이 남지 않도록 그때그때 정신을 차리고 주인으로 살고자 하기 때문이다. 성공한 삶이란 어떤 것일까? 여러 가지 판단 기준이 있겠지만 삶의 동행자를 얻었느냐의 여부로 판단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한다. 삶의 동행자를 얻기 위해서는 다른 무엇보다 상대방의 마음을 얻어야 한다. 그렇게 하려면 상대방에게 시간과 공간을 할애할 수 있어야 한다고 본다. 곁에서 함께하며 공을 들여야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고 그래야 기꺼이 희노애락을 같이 하는 벗이 되어주기 때문이다. 세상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혼자 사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없고요. 다만 너무 부대끼면 마지못해 혼자서 사는 게 속편하다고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너무 극단적으로 치달으며 불행을 껴안고 살기 전에 지금 현재 그때그때 느껴지는 마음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며 살아가는 건 어떨까요? 내 마음만이 아닌 옆 사람의 마음도 살펴봐 주시고요. 옆 사람의 허물을 탓하기 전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살아가는 인생에 함께 걸어가 줄 사람을 곁에 두고 살아간다면 살기가 좀 편하겠지요. 하루하루 건강한 마음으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마음의 근심밀랑 탈탈 털어내고 수월하게 살아보자고요. 지금 시청 중이신 모든 분들 오늘 하루 힘차고 신나게 지내시길 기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